오늘 주제는 개런티, 이렇게 하면 올릴 수 있다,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할 건데 세 가지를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채팅창에 계신 분들 중에 내 개런티, 내가 한번 한 시간 라이브를 할 때 혹은 하, 행사를 한번 뛸 때 내 기준, 내 몸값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계신 분 계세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어, 나는 이 정도로 지금 잡고 있다. 나만의 기준이 정해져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한번 말씀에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뭐 페이까지는 정확히 안 알려주셔도 돼요. 자기 몸값도 올리지 마시고 어, 업체에서 물어봤을 때 나는 이 정도로 지금 기준을 정해놓고 있다. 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리 뭔가 쌩님 같아요. 혼날 것 같다고. 아, 아니에요. 저 그렇게 혼내는 사람 아닙니다. 아, 견적서 짜본 적 있다. 어, 견적을 짜봤다. 어, 이거는 업체에서 하는 일인데 서영님이 본인의 견적서를 한번 짜봤군요. 그때 되게 고민이 많이 될 거야. 그죠? 효린이는 그런 거 없다. 맞아요. 이게 처음에는 어, 내가 얼마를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되거든요. 어. <laughs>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 피디님 잘린다고. 지금 우리 피디님 목표가 이번 달 안에 천 명 채우지 못하면 <laughs> 지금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 어, 우리 승, 성만이가, 황성만이가 너무 예쁘다고. 어, 그래 성만아, 아, 고마워. 어, 제 몸값을 제가 모르겠어요. 몸무게만큼 받고 싶어요. 마음 같아서. 어, 효빈아 너무 많아 그러면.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효빈아 상처받으면 안 된다. <laughs> 몇 시간 고민했다고. 맞습니다. 어, 왜냐면 이게 저도 그래요. 저도 업체에서 뭐 이렇게 페이를 물어볼 때 우리 엠씨들, 우리 쇼호스트들의 페이는 부르기가 되게 편한데 내 페이를 부르기 저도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나만의 몸값, 나의 개런티를 기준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천 명 채우면 피디님 인센티브 있나요 하는데 어, 꽈배기 사드릴게요. <laughs> 꽈배기 핫도그. <laughs> 자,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이제 기준을 정하셔야 되는데 어, 출연료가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예를 들면 진짜 십만 원 이하로 지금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지금 저희 회사에서 제일 많이 받으시는 분은 혹시 얼마까지 받는 분 계신지 아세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채팅창에. 지금 빛나는 엠씨에서 출연했을 때, 어, 섭외가 돼서 나갔을 때, 어, 쇼호스트 중에, 모바일 쇼호스트 중에 제일 많이 받았던 페이가 얼마였을까요? 백만 원? 자, 한번 올려볼까요? 어, 또 백보다 up, 이백, 아, up. 자, 한번 또 올려볼까요?
백오십. 자, 이백보다 up입니다. 제가 누군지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 최대로 많이 받았던 분이 한 분 계세요. 얼마인지 궁금하죠? 어, 이제 예를 들어서 티비 홈쇼핑 출신 중에 인지도 있는 분들 제외하고 모바일 쇼호스트 분들 중에 제일 많이 받았던, 저희 회사에서 진행했을 때 제일 많이 받았던 쇼호스트 중에 한 분이 맞아요. 삼백오십까지 받은 적이 있었어요. 한 해 출연에.
삼백오십이요?
네, 삼백오십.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떻게 가능한 일인지 여러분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우선은 이 사람을 대체할 수 없는, 어, 얘를 꼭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돼. 이 친구를 꼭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섭외를 당할 때, 어, 나 외에 나를 꼭 써야 되는 뭔가 당위성, 프로필에 아, 이 친구 무조건 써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 그게 뭘까요? 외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경력, 그동안의 경력이 될 수도 있고, 그쵸? 삼십 개 등록하겠다고요? <laughs> 경력이 될 수도 있고, 그 경력은 독보적인 경력이죠. 남들이 못했던 경력들. 어, 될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뭐 아랍어 같은 거 가능자였냐고 여쭤보시는데, 진짜 만약에 내가 아랍에서 라이브 커머스가 필요해. 아랍 왕자님이 막 쇼호스트가 필요하던데 아랍어를 해. 아, 그럼 뭐 내가 보기에는 아랍 왕자님 한 천만 원까지도 불러도 하실 것 같은데? <laughs> 독보적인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제 칠판을 갖다 놨으니까 쓰면서 하는 게 낫겠지? 또 떠드는 것보다. 자, 자, 또 이런 또 한 일 타 강사처럼 한번 또 써볼까요? <laughs> 어떻게 일 타 강사 같나요, 여러분? <laughs> 자, 독보적인 대체제가 없다. 대체자가 없는, 이 친구 말고는 대체자가 없는 경우에는 개런티를 천정부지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독보적인 뭔가 기능을 하나 가져가는 게 좋아요. 예를 또 하나 들면, 내가 라이브 커머스를 하면서 유튜브에 막 완전 셀럽이야. 한 오십만 구독자를 갖고 있는 유튜버야. 그러면서 라이브 커머스를 해. 이러면 진짜 몸값 올리기 너무 좋죠. 어, 너무 좋고. 왜냐? 어, 라이브 커머스를 할 때 이 친구가 인플루언서거나 셀럽이어서 같이 홍보가 되길 원하거든요, 업체들은. 어, 근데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패션 방송을 하고 싶은데 독보적으로 어, 외모가 패션에 너무 찰떡이야. 이런 경우는 이 친구를 대체할 수 없는 다른 사람 찾기가 너무 어려워. 이런 경우에는 업체가 이 사람을 원하는데 가격이 몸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하나, 라이브 커머스 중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매출이에요, 매출.
라이브 커머스는 매출. 그러니까 이게 쇼호스트가 잘한다고 해가지고 매출이 잘 나오고 안 나오고 상관관계가 무조건은 아닌데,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최대의 매출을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업체는 잘 팔길 원하거든. 그래서 그 삼백 넘는 쇼호스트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개런티가 삼백을 넘는 쇼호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본인이 갖고 있는 매출 기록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로필에도 내가 이 방송 때 이 정도의 매출을 기록했다를 적어놓는 분들도 꽤 많아요. 물론 거짓말로 하면 안 되겠지. 어, 거짓말, 그렇다고 해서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그걸 다 확인할 수는 없긴 한데, 그래도 어, 만약에 기획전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조금 큰 기업 거에 들어갔을 때 매출 잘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본인이 조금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업체한테 살짝 물어보셔도 돼요. 매출 어느 정도 나왔냐고. 그래서 매출 꽤 괜찮다 하면 본인이 이 방송할 때가 매출 얼마를 냈다를 같이 기록을 해두시는 게 몸값을 올리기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만의 기준을 잡을 때, 처음에는 이 기준 잡는 게 되게 어려워요. 기준을 잡을 때. 어떤 기준으로, 처음에는 경력이 없는데 어떤 기준으로 잡으면 될까요, 여러분? 응? 자, 처음에는 경력이 여러분들 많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한번 돌아볼까요? 일타 강사처럼 왔다 갔다. <laughs> 처음에는 어떤 기준으로 잡으면 좋을까요? 경력이 없을 때는. 경력이 없을 때. 빨리 채팅창 올려보세요, 여러분. 어떤 기준으로 잡는 게 좋을까요? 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빛나는 엠씨들, 저희 회사 수료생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가 말하지만 저희가 만들어드리는 레퍼런스를, 하, 레퍼런스 진짜 잘 만드는 게 중요한데, 이때 굉장히 레퍼는 아니지? 아유, 잠깐만, 영어를 한글로 쓰려니까 안 되네. 자, 다시 레퍼런스. 어, 자, 어, 여러분 채팅창 좀 올려주세요. 어, 레퍼런스를 만들 때 이때 여러분들이 최대한 여자는 예뻐 보이고 남자는 멋있어 보이게 출연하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업체는 어, 이 레퍼런스가 레퍼런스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디선가 했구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디선가 섭외를 받고 출연한 영상이겠거니 하는데 거기에 막 후줄근하게 출연하거나 진행 실력이 없이 레퍼런스를 남겨놓으면 이거 가지고 몸값을 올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굉장히 잘 남겨놓는 사람들은 저희 회사에서도 업체 이, 이 레퍼런스를 가지고 넣을 때 어, 이 친구는 이 정도 주셔야 가능합니다라고 뱉기가 되게 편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수긍을 하시고 또 근데 막 엉망진창이야. 그러면 당연히 이런 친구가 이 정도 받는다고요? 약간 좀 의아해 하시겠죠. 우리, 우리 직원이 출연해도 이거보단 잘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주면 큰일 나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기준을 잡으실 때는 어, 아까 말한 것처럼 여러분이 갖고 있는 레퍼런스를 보세요. 열어보세요.
자, 여러분 나중에 프로필에 내 레퍼런스 한번 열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이 클라이언트면 여러분의 레퍼런스를 얼마에 섭외하시겠어요? 레퍼런스를 보고 한번 써보세요. 채팅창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여러분들의 첫 방송을 보고 내가 클라이언트다. 그럼 아, 이 친구는 내가 얼마에, 스스로를 얼마에 섭외할 것 같아요? 음? 얼마에 섭외할 것 같아요? 한번 써보세요. 솔직하게. 아, 한번 써봅시다. 어, 채팅창 한번 볼까요? 어, 어, 기록해두고 있는데 혼자만의 비밀로 간직했다고요? 무슨 말이야? 자, 우리 어, 채팅창 좀 빨리빨리 올려주세요. 여러분. 몇 명 있는 거지 지금? <laughs> 잠깐만요. <laughs> 어, 이 스물여덟 명이나 있어. 왜 이렇게 다 아무 말도 안 해? 여러분, 채팅창 빨리 올려주세요. 지금 콩구경 날라고 아무 말도 안 해. 아, 우리 효빈님은 본인 프로필 보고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섭외하고 싶어요. 어, 예를 들면 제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 솔직하기 어렵죠. 어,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낮으면 낮았지 더 높게는 아마 섭외가 안 될 겁니다. 이게 어, 왜냐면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항상 상대평가잖아요. 내가 봤을 때 어제보다 내가 낫지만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의 비교를 하는 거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여러분, 오만 원, 십만 원에 보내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백만 원에 섭외한 사람보다 욕먹어요. 욕먹는 일이 되게 많아요. 되게 웃기죠? 왜냐면 저도 섭외를 할 때 비싼 개런티를 받을 때는 진짜 잘하는 사람을 막 보내기가 너무 편해. 근데 만약에 오만 원, 십만 원에 보내려고 하면 이 중에서 잘하는 사람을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 고만고만하잖아. 그래서 컴플레인이 의외로 되게 잘 나요. 되게 재밌는 일이죠. 행사도 비슷해요. 행사도 막 재능 기부로 보냈을 때 욕 많이 먹었어요. <laughs> 왜냐면 그건 재능이 아니었던 거야. 그 친구는. 그냥, 그냥이야. 그냥 자기가 진행만 본 거였지. 어, 매출 기록해뒀는데 혼자만 간직했다. 삼백오십만 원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낮게 받아도 어쩔 수 없죠. <laughs> 좋아요. 근데 여러분 이제 기준을 잡으실 때는 내 프로필을 보면서 내가 클라이언트면 내 프로필을 보고 얼마에 섭외를 할까 고민을 진짜 솔직하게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내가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면 날 섭외한다, 섭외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클라이언트가 봤을 때는 그거보다 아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클라이언트들이 돈을 그냥 쓰지 않습니다. 어, 절대 그냥 쓰지 않아요. 이거를 만 원이라도 주는 순간 굉장한 걸 바라거든요, 클라이언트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프로필 우선 보세요. 객관화를 시키셔야 되고 프로필 보시면서 내가 한 이 정도면 한 삼십만 원에 섭외되지 않을까? 라고 하시면 그거에 한 반 정도 생각하시면서 활동을 하셔야 돼요. 그 정도로 경쟁이 치열하고 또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을 때, 어, 클라이언트들이 굉장히 까다롭게 본다는 거. 어렵죠? 어, 어렵죠?